오늘은 꿀을 먹는 가장 좋은 시간과 꿀과 같이 먹으면 좋은 궁합 음식, 그리고 꿀을 매일 먹으면 고칠 수 있는 질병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은 아침 공복이나 저녁 잠자기 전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꿀을 먹으면 몸에 활력을 주고 장운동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 변비에도 좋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꿀물을 마시거나 꿀과 함께 과일이나 요거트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녁 잠자기 전에 꿀을 먹으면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꿀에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저녁에 따뜻한 꿀물이나 우유에 꿀을 타서 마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꿀과 같이 먹으면 좋은 궁합 음식은 계피입니다. 꿀과 계피를 같이 먹으면 관절 통증 완화와 항암 효과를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염증 유발 인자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발생을 막아줍니다. 또한 위궤양에도 좋은데 꿀은 위벽을 보호하고 위산 분비를 조절하며 계피는 위장 운동을 활성화하고 박테리아의 번식을 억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꿀을 매일 먹으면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기침이나 목 아픔을 완화해줍니다. 꿀에는 항균, 항염증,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감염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따라서 꿀과 도라지, 생강, 마늘 등을 함께 먹으면 기침이나 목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꿀을 매일 먹으면 피부를 맑게 해주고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기억력과 수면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 꿀은 피부병, 입냄새, 콜레스테롤, 노화 방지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꿀은 과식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숟갈 정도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꿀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